11절 내가 사랑하는 자와 내 친구들이 내 상처를 멀리하고 내 친척들도 멀리 섰나이다.
21절 여호와여 나를 버리지 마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멀리하지 마소서.
오늘도 의인의 미래를 책임져 주실 하나님을 믿음으로 의로움으로 살아가시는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시편 38편은 다윗의 시입니다. 이 시에서 다윗은 자신이 받고 있는 고난의 그 심각성을 언급합니다. 3절에 내 몸이 병들고 내 뼈가 성한 곳이 없다고 하면서 또 5절에는 내 상처가 곪아 악취가 난다. 6절에서는 허리가 굽고 꼬부라졌으며 등은 열로 후끈거리고 몸에 성한 곳이 없다고 합니다. 8절에서는 피곤하고 지쳐버렸으며 심적인 고통으로 괴로워하고 신음하고 있다고 합니다. 10절에서는 내 심장이 뛰고 내 기력이 쇠하며 내 눈빛도 흐려졌다고 말씀하고 있죠. 이렇게 육체적인 고난과 함께 그에 따르는 심적인 고통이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 육체적 고통과 심적인 고통이 따르면 얼마나 괴롭겠습니까? 그런데 거기서 그친 것이 아니었죠. 11절에는 나의 사랑하는 자들과 친구들이 가까이 하기를 꺼려하고 내 가족들까지도 나를 멀리한다고 말씀합니다. 12절에는 이들이 나를 죽이려고 덫을 놓고 올무를 놓고 함정을 팠다는 거죠. 나를 해하려고 음모를 꾸미고 있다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사랑하는 자들이 주는 고통이 있다. 배신의 어떤 아픔이겠죠. 그런 사랑하는 자들이 주는 고통이 있다. 육체적 고통에다가 사랑하는 자들이 주는 고통. 여러분, 이 두 가지 고통이 겹쳐지면 참 더할 나위 없이 살고 싶은 마음이 생길까요? 그런데 여러분 보십시오. 다윗의 고통은 여기서 그치지 않습니다. 16절에는 내 원수들이 나를 보고 기뻐하지 못하게 하시며, 19절에는 내 원수들의 세력이 막강하고 이유 없이 나를 미워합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다시 말하면 다윗의 대적들, 다윗의 원수들이 또 주는 고통이 있었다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다윗은 이렇게 육체적인 고통과 그리고 자신을 사랑했던 자들이, 가까이 했던 자들이 주는 고통, 그리고 원수들이 주는 고통, 이런 많은 고통이 겹겹이 쌓여 있었습니다.
다윗은 이 여러 가지 큰 고통이 가운데서 괴로워하고 있다는 것이죠. 육체적 고통만 받아도 힘든데 거기에 사랑하는 자들이 주는 고통이 더해지고 원수들마저 잠잠하지 아니하고 고난을 더해주니 일반적인 사람이야 살고 싶겠습니까? 살고 싶지 않고, 그죠? 그냥 죽고 싶을 겁니다. 막. 그런 고난에 다윗은 빠져 있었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이런 고난 속에서 하나님을 바라봤다는 거죠. 이 엄청난 고난이 다윗으로 하여금 좌절하게 하고 삶을 포기하게끔 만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게 했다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고난은 단순히 고통이 아니라 괴로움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게끔 하는 신호가 되었다는 것이죠. 하나님을 바라보는 메시지가 된 것이 바로 다시 받은 고난이었습니다. 21절과 22절을 보면 이 무거운 고난 속에서 다윗은 여호와여 나를 버리지 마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멀리하지 마소서, 나의 구원이 되시는 여호와여 속히 와서 나를 도우소서. 이렇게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4장 12절의 말씀에 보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를 연단하려고 오는 불시험을 이상히 여기지 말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죠. 사랑하는 자들, 꼭 성도들을 말합니다. 베드로전서에서 특별히 이 사랑하는 자들은 흩어져 있는 주의 성도들을 말하는 거죠. 성도들을 연단하러 오는 그 고난을 이상하게 여기지 말고 받아들이라는 거죠. 다시 말해 고난은 연단을 한다는 겁니다. 고난은 성도를 연단시키고 성도를 단단하게 만들고, 고난은 성도들에게 있는 여러 가지 불순물들을 빼고 더 견고하게 연단시켜서 강하게 세워주는 것이라고 베드로 사도는 언급하고 있는 것이죠. 이어서 오는 베드로전서 4장 13절에는 너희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으로 즐거워하라. 이는 그의 영광을 나타내실 때에 너희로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하려 함이라. 고난에 참여하는 것은, 고난을 받는 것은 결국 그 즐거움에 참여하게 되는 것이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16절에는 베드로전서 4장 16절에는 고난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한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죠. 그렇습니다. 고난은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고, 고난은 우리 성도들을, 우리 자신들을 연단하는 것이고, 고난은 결국 우리를 기쁘게 하는 것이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이기 때문에 고난받는 것을 도리어 기뻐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고난에 찾아오면 좌절하지 마시고 하나님을 바라보시고 도리어 기뻐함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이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고, 무엇보다 어떤 고난에 처하든지 간에 좌절하거나 삶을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또 삶을 회피하는 것이 아니라, 고난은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는 신호이자 메시지임을 알고 우리 하나님을 바라보는 이 하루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제 오늘 받은 말씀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첫째, 다윗은 육체적 고통과 사랑하는 자들이 주는 고통과 원수들이 주는 고통 곧 이 엄청난 고난은 다윗으로 하여금 하나님을 바라보게 한 것을 깨닫고 우리도 고난 속에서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소서. 둘째, 고난은 하나님을 바라보게 할 뿐 아니라 우리를 더 신앙적으로 견고하게 하며 고난은 마침내 우리를 기쁘게 하며 고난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는 줄을 깨닫게 하소서.
이제 오늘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합심하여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 우리의 예배가 마지못해 드려지는 예배가 아니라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드려지는 거룩한 예배, 쌍 예배가 되게 하소서.
두 번째, 하나님, 예배의 대상은 하나님이심을 기억하고 예배드림에 있어서 사람의 기준에 맞추지 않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예배에 맞추게 하소서. 세 번째, 하나님, 우리 안에 있는 쓴뿌리와 상처들이 우리 자신뿐만 아니라 타인에게까지 악영향을 줄 수 있기에 성령께서 불태워 소멸시켜 주옵소서.
이제 개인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